자, 반갑습니다. 딱 한 꼬 한 세트만 도전. 아, 진짜 오랜만에 까는데 좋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다. 꼬꼬알 52,000원 47개짜리. 제가 원하는 거는 지금 돈하고 날킨이에요. 다른 건 필요 없어 솔직히. 제가 지금 육성이 너무 뒤떨어져 있어가지고 날킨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가자. 어디가 꿀자리입니까? <clears throat> 자, 암탕 옆에서 깔게요 그냥. 에이 참. 암탕 앞에서 깔게요. 뒤에서 깔까? 10개씩 10개씩 까볼까? 여기서 17개 깔게. 여기서 17개 까고 다른 데서 가자. 이동하면서 깔게요. 원하는 데가 많으니까 보자. 10개 까고 놀이동산 가서 10개 까고. 오케이? 바로 갑니다. 3, 2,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내가 한 골을 하는 게 아니었어. <laughs> 맨날 맨날 17개 까고 아씨 하는 게 아니었어 이러고 있다. 아 참. 어설픈이 왜 이래 많이 나왔냐. 야, 보물 조각도 2개밖에 안 나왔어. 조졌다 이거. 이 뭐야? 이건 팔린다고 했고. <clears throat> 그 흔한 AA가 안 나왔네. 야, 다른데 어디 가보자. 다 필요 없다 이제. 씨. 아, 근데 나 킨세를 먹고 싶은데 킨세가 안 나왔어. 하, 인생이 그렇지 뭐.
<clears throat> 자, 여기서 10개 또 갈게요. 성수상인은 어디 있어요? 아, 일단 그건 나중에 물어보고 일단 10개 갑니다. 10개요. 3, 2, 1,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조졌네 이거 진짜. 갑니다. 10개 바로 갈게요. 3, 2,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뭐야? 이 천상의 달걀 이거 팔려요?
프로다대장님 어서오세요.
천상의 달걀 팔려요? 이거 이제 안 팔릴 건데. 5칸 남았습니다. 10개 바로 깔게요.
온라인님 어서오세요.
귤라인님 어서오세요. 바로 깔게요. 물 한 잔만 먹고. 3, 2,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 참 안 나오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제발 한 개만.
아, 야, 네, 잠깐 멘붕 왔었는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어설픈이 남았어요.
김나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또 더블로 가.
자, 첫 번째 디그 날릴게요. 하, 날린다니까 뜨고 있노, 이거. 거지 같은 거에. 야, 1500만원이야, 그래도. 자, 아, 이거 근데 내 이 두 개 중에 한 개를 성공해야지. 이게, 아, 디그가 왜 떴지? 이해를 못하겠네. 자, 수염. 여기가 진깔이죠? <clears throat> 얘도 안 뜨겠지. 그래, 그래. 아휴. 보자.